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늘 업데이트를 했는데 그냥 다들 아는 업데이트 뭐 카, 카피카피 머신, 뭐 할, 할로윈 카니발 요런 거 말고 업데이트의 숨은 업데이트를 제가 찾아냈는데 그 두 가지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 중 하나가 뭐가 있냐면 요 스태미나 있지 않습니까? 스태미나. 스태미나를 딱 클릭하시면 언제 광고로도 스태미나를 모을 수가 있습니다. 광고 두 번 볼 수 있고 일일 선물로 스태미나 모을 수 있습니다. 여러, 여러분들 이렇게 사십 개, 사십 개 모을 수 있습니다. 또 하나가 더 뭐가 있냐? 숨은 업데이트 또 뭐가 있냐? 장비 클릭하시면 펫 있지 않습니까? 펫. 펫 가시면 여기 육성이라고 있죠. 육성. 육성이라는 게 생겼습니다. 이건 뭐냐? 우리 그동안 이거 주던 거 요거, 요거 있지 않습니까? 요거 돌멩이, 돌멩이 같은 거 요거, 요거를 클릭하시면 패시브 스킬이 생깁니다. 패시브. 그리고 요거를 이제 한 번 더 눌리면 옵션이 바뀌고, 옵션 자기 마음에 드는 거 나올 때까지 이백 개씩 쓰면서 바꾸는 겁니다. 그리고 지금은 육성 레벨 일인데 육성 레벨 이가 되면 한 칸 더 열리고, 그래서 이 돌멩이로 이제 패시브 스킬을 펫에 열 수가 있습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업데이트 내용이 없는 업데이트 제가 두 가지 빠르게 찾아내 갖고 힘들게 찾았습니다. 이렇게 알려드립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